네. 우선 영상으로는 설명을 다 드렸고 이제 보스전을 좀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보스전을 하려고 맵을 열었고요. 17, 19에 지금 16tier 맵이 제가 없어서 타락하는 것도 좀 부담스러운 지금 상태의 그지라 79레벨에 이제 보스 방을 왔고요. 15tier입니다. 핵심 조준 치명타를 바람독사의 광분에 넣어주고요. 따로 변경점은 없고 그냥 플라스크 그대로 가지고 아무 버프도 없는 상태로 들어가겠습니다. 보스를 만났고, 자, 이러면 이제 격분이 쌓이죠. 그 다음에 아이고, 이러면 실패고요. 자, 이 친구는 자꾸 이동을 해서 이게 참 마음에 안 들어. 여기서 써주시면 한 방에 축살, 이런 식으로 그냥 편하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별로 어렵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격분이 계속 쌓여요. 그냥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몇 번 해보니까 바람독사의 광분을 한번 쓰면 그 다음에 다시 세네 개가 금방 쌓입니다. 이 바람독사의 광분에 이 뱀들이 치명타를 계속 일으켜서 격분이 이 치명타 시전이 계속 바바바바바박 하고 터져서 다시 격분, 다시 격분, 다시 격분 이런 식으로 좀 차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부담 없이 바람독사의 광분 한 3개에서 4개 스택 모아주시고 그냥 바로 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도 별로 어렵지 않게 잡았잖아요. 위험할 게 없어요. 정말 쉽고요. 이제 번개창으로 이제 그 펍건이나 몇몇 유튜버 분들이 진행을 하시는 걸 봤는데 전기 처형을 이용해서 이제 그분들은 진행을 하시는데 그게 좀 더 편하기는 해요. 원거리에서 때려야 되고 때리면 되고 이제 이 창찌르기를 쓰지 않아도 돼서 격분을 따로 모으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결국에. 그래도 돼서 이제 좀 마음 편하게 보스전을 임할 수 있는데, 전 사실 이 한 방에 죽는 뽕맛이 너무 좋거든요. 이전에 0.1.0 할 때도 저희가 보면은 누구야 그 친구, 재해중재자 같은 경우도 그렇고 짓발가락으로 한 방에 빵 하고 터트렸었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한 방에 빵 하고 터트리는 이 빌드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커니즘 같은 경우의 설명은 앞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저기에 유튜버 분 중에 춘삼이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이 스킬에 대한 메커니즘을 정말 잘 설명을 해주셨고요. 이제 저도 이제 그분의 영상을 조금 참고를 하면서 빌드를 짠 것도 있기 때문에 나는 메커니즘이 잘 이해가 안 가. 도대체 어떻게 저렇게 저 딜이 나오는 거지? 어떤 방식으로 저거를 뽑아내는 거지? 하시는 분들은 그분 영상을 좀 보고 오시면 속 편하게 이해를 하시고 게임을 진행하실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춘삼님이라는 분의 유튜브 참고해서 빌드 세팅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분은 데드아이로 세팅하셨거든요. 데드아이 번개창 하시는 분들은 그분 세팅 따라가시면 완벽하게 강력한 딜 뽑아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상입니다.